미래를 위한 신의 한수, 신한대학교. 4년의 투자가 40년의 가치를 만듭니다. 재능 있고 창의적인 신한국인을 양성하는 신한대학교에서 젊은 꿈을 펼치기 위해 도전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K-팝 학과 실기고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모르고 있는 내용은 꼼꼼히 메모하고 알고 있는 내용도 다시 확인해서 실기고사에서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 고사 시작 이후에는 입실이나 응시가 불가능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K-팝 학과는 보컬, 댄스 두 종목으로 나뉘어서 실기고사가 진행됩니다. 먼저 보컬 종목은 2분 이내에 자유곡 한 곡으로 실기고사가 진행됩니다. 각자 진학 어플라이에 준비된 음원 파일 한 개를 업로드해 주시고 본인의 필요에 따라 직접 반주, MR 반주, 반주자 동반이 가능합니다. 평가가 이루어지는 동안 평가위원이 충분히 들었다고 인정될 때는 노래를 중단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댄스 종목은 2분 10초에 자유 댄스 한 작품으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각자 진학 어플라이에 준비된 음원 파일 한 개를 업로드해 주시고 제대로 업로드가 되었는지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꼼꼼하게 준비하여 꼭 좋은 점수 얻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실기고사 당일 상황 시뮬레이션을 통해 구체적인 실기고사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고사에 응시하는 학생들은 실기고사 전날 실기고사 안내 시 별도 공지된 본인의 실기고사 시간을 미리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대기실을 체크해주세요. 고사 당일에는 본인의 입실 시간보다 미리 도착하여 건물 입구에서 고사 시간 및 가번호를 확인하고 이동합니다. 가번호란 고사를 진행할 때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수험생의 수험번호와 성명 등 개인정보를 사용하지 않고 당일 부여되는 번호를 말합니다. 고사장에 입실한 후에는 먼저 가번호별 출석이 이루어지며 이때 본인 확인을 위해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신분증과 수험표를 필히 지참하셔야 합니다. 특히 신분증은 사진이 나온 학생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제시하셔야 하며 2020년 12월 21일 이후 발급된 여권의 경우 여권정보 증명서를 함께 제시해 주셔야 합니다. 대기하는 동안 가번호 순서대로 준비한 소품 등을 확인한 뒤 진행위원이 실기고사 유의사항에 대해 간단히 안내합니다. 이때 휴대폰 사용 금지나 이동 동선 등 꼭 지켜야 할 유의사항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하오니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주의 깊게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수험생들은 진행위원의 안내에 따라 2차 대기실에서 10명씩 대기를 하게 됩니다.
소지품은 개별 바구니에 보관하고 복도에서 대기를 하게 되며 본인의 가번호가 호명되면 실기고사장 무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입장 후 평가위원에게 가번호 몇 번입니다 라고 자신의 가번호를 소개한 뒤 평가위원의 안내에 따라 실기고사를 진행하면 됩니다. 퇴실 이후에는 어떤 경우라도 재입실을 할 수 없으므로 준비한 소품을 모두 챙겼는지 확인 후 퇴실하도록 합니다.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자신을 펼칠 기회를, 기본에 충실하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미래를 이끕니다. 신한대학교.